안녕하세요. 신낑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 발에 딱 맞는 토업 양말 만드는 방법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toe-up이랑 커프다운 양말 뜨는 영상을 이렇게 쭉 올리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사이즈 관련해서 댓글을 주셨어요. 그래서 자기 발에 딱 맞는 맞춤 양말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이해하기에 더 쉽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 발에 딱 맞는 양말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본인의 사이즈를 알아야 돼요. 양말을 뜰 때 우리에게 필요한 사이즈는 첫 번째가 발 볼 둘레고요. 두 번째는 발 길이에요. top-down 풀오버 스웨터를 떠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top-down도 자기 사이즈로 만들 때 가슴 둘레가 기준이잖아요. 가슴 둘레를 기준으로 해서 몇 퍼센트 혹은 몇 센티미터의 여유분을 줄지 결정을 하고, 또 목둘레를 따로 재기도 하지만 그냥 가슴 둘레를 기준으로 퍼센티지를 곱해가지고 목둘레를 구하고 소매둘레도 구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양말 뜨는 것도 똑같아요. 발 볼 둘레를 기준으로 나눠가지고 시작코와 발꿈치 코를 구해요. 조금 더 정교하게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종아리 둘레까지 포함해서 계산하기도 하는데요. 보통 그냥 발볼 둘레가 종아리 둘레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만들어도 무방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성품 양말을 샀을 때 반으로 이렇게 딱 접으면 발볼이랑 종아리 부분이랑 너비가 같잖아요. 그동안 제 사이즈 양말을 두 켤레 만들어가지고 이번에는 같이 사는 친구 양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선 발볼 둘레를 재볼게요. 원래는 양말을 벗고 맨발로 재야 되는데요. 촬영을 하려니까 아무래도 양말을 신는 게 보기가 나을 것 같아서 양말을 신고 진행할게요. 발볼 둘레를 잴 때는 발의 가장 넓은 부분을 줄자로 감싸서 이렇게 재줍니다. 그러면 지금 25.2mm가 나옵니다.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봐주시면 돼요. 25.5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재야 발등의 높이가, 이 높이가 반영된 길이를 잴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줄자를 이용해서 둘레를 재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발 길이에요. 발 길이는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발꿈치에다가 이렇게 밟고 발 뒷부분에 이렇게 끝선에다가 줄자 시작점을 대주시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사이즈를 볼게요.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양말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다 재고 나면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게이지입니다. 가장 정확하게 하는 방법은 게이지를 직접 자기가 내보는 거예요. 간단하게 게이지를 내봤는데요. 정석대로 하자면 세탁 전과 세탁 후에 이 수축이나 늘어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게이지를 내고 요거를 세탁을 해서 이렇게 잘 핀으로 고정하면 제일 좋겠죠? 이렇게 핀으로 고정해서 잘 말려가지고 사용을 하는 건데 저는 아직 세탁 전인데요. 그냥 보여드리는 용도로만 가져와 봤어요. 옷을 뜰 때는 옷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원래 게이지의 정석은 가로 10cm, 세로 10cm를 재는 거예요. 그러면 이 10cm를 재기 위해서는 지금 보이다시피 약간 말리는 것도 있죠. 그리고 이 좌우가 이렇게 말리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10 곱하기 10cm의 게이지를 내기 위해서는 적어도 12 곱하기 12 정도, 11 곱하기 11 정도의 편물을 뜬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이 메리야스 뜨기 무늬 혹은 그 도안에서 이야기하는 무늬의 게이지를 내는 게 정확해요. 하지만 양말의 경우는 이 편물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10cm까지 게이지를 낼 필요는 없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작게는 2.5cm 곱하기 2.5cm의 편물을 만들어서 한 2cm에 몇 코가 들어가는지, 2cm에 6코가 들어간다 그러면 곱하기 5를 해서 이것의 10cm 게이지는 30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게이지를 일단 어떤 식으로 재냐면 이렇게 V자 코의 시작에다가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건 이 게이지 자인데요. 요런 걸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냥 막대자 있죠? 그거를 요렇게 그냥 가로로 대서 하셔도 돼요. 사실 저는 이 자가 의미가 있으려면 이만한 편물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해야 이렇게 딱 했을 때 이 사이에 코가 몇 코가 들어가는지 딱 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크게 만드실 게 아니라면 이 게이지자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일단 있으니까 써볼게요. 게이지를 낼 때는, 셀 때는 요렇게 요 V자의 시작점에다가 이 가로로 자를 대주시고요. 저는 5cm만 재볼게요. 그 다음에 곱하기 2를 하려고 해요. 그냥 10cm 게이지가 기준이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cm에 10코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10cm엔 20코. 그리고 딱 보니까 1cm에 2코씩 딱 들어가요. 요렇게 한 줄로만 봤는데 한 군데에서만 볼 게 아니라 적어도 두세 군데에서는 봐주셔야 더 정확하게 나와요. 아까는 여기 아래에서 쟀다면 이번엔 중간쯤에서 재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도 10, 4, 6, 8, 10, 5cm에 10코가 나오고요. 적당히 위에서도 한번 재볼까요? 요렇게 했을 때 2, 4, 6, 8, 10. 저는 딱 다 10코로 나오기 때문에 가로는 10cm에 20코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리고 단게이지도 마찬가지예요. 단게이지는 일단 아래 부분에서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했을 때 5cm만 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4코가 되겠네요. 14단, 5cm에 14단이 지금 떠졌고요. 아니면 조금 다른 곳에서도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단. 딱 14단이 나와요. 10cm에는 28단이 되겠죠? 그러면 제가 사용한 바늘을 가지고 만든 이 실의 게이지는 가로 세로 10cm에 20코 28단입니다. 이런 식으로 게이지를 내는 거고요. 양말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까지 크게 만들지 않고 그냥 가로 2.5, 세로 2.5를 만들어서 1cm 단위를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가로 세로 여러 군데에서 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적당히 하는 걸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양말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이 띠지에 쓰인, 어디 있지? 요렇게 띠지에 쓰인 2.5mm에 10 곱하기 12, 30에 42니까 30코에 42단이라는 뜻이겠죠? 이 그냥 게이지를 넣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산 실이 요 게이지가 정확하게 적혀 있으면 그냥 그 게이지로 생각하는 편이에요. 제 손땀이 보통 띠지랑 비슷하게 나오기도 하고, 저는 그냥 스타일이 뭐 적당히 맞으면 그게 맞는 거 아닌가? 딱 맞을 필요가 있나? 약간 이런 그렇게 생각하는 스타일이라서요. 그래도 좀 더 정확하게 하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혹은 손땀이 유달리 느슨하거나 유달리 촘촘하신 분들, 아니면 이 실의 띠지에서 제한하는 바늘과 다른 사이즈의 바늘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게이지를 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사용할 실은 오팔에서 나온 단색 양말실이에요. 지난번 추석 세일 때 앵콜스 뜨개실에서 구입을 했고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 실의 게이지는 2.5mm 바늘을 사용했을 때 10cm 곱하기 10cm의 가로로는 30코, 세로로는 42단이 들어가는 게이지예요. 단수는 이제 길이 부분에 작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발 길이나 종아리 길이, 다리 길이 같은 부분은 편물 자체의 길이를 재면서 아니면은 뭐 눈대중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뭐 직접 신어보면서 뜰 거기 때문에 단수 게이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여기선 코수만 일단 확인할게요.
이 양말 게이지가 10cm에 30코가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10으로 나누면 1cm에 3코가 들어간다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1cm 게이지를 구해놓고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는 진짜 코수를 구할 차례인데요. 여기서부터는 계산기가 필요해요. 우선은 양말 둘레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아까 잰 발볼 둘레를 사용을 할 텐데요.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는 뺄셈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 옷 같은 경우는 조금 넉넉해야 착용감이 좋지만 양말은 발에 딱 붙어서 딱 맞아야 착용감이 좋잖아요. 그리고 특히 양말 같은 경우는 너무 넉넉하게 떠지면 발에 딱 붙지 않아서 너무 돌아가는 느낌이 불편할 수도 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발은 많이 마찰이 되는 부분, 저는 그냥 밖에 나갈 때도 막 신거든요. 그래서 신발 속에서도 많이 마찰이 되고 그냥 평소에 집에서 이제 걸어 다니면서도 마찰이 많이 되기 때문에 쫀쫀하게 떠져야 내구성이 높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 쫀쫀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유분을 살짝 빼주는 거예요. 옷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슴 둘레에 어느 정도 여유분을 더해줘요. 그거를 영어 도안에서는 positive ease를 어느 정도 생각을 했다라고 이제 많이 쓰여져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어느 만큼의 원래 당신의 가슴 둘레에 몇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분을 더했다 이야기고, 양말 같은 데서는 negative ease를 빼는데요. 퍼센티지로 실제 발볼 둘레에서 10%, 20%를 뺄 수도 있고, 발볼 둘레가 몇이든지 상관없이 2.5에서 5cm까지 아예 빼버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통 10% 이렇게 많이 빼시는 것 같아요. 많이 빼는 분들은 20%도 빼더라고요. 저는 10%만 뺄게요. 아까 영상에서 양말을 신고 촬영을 했지만 양말을 벗고 잰 실제 발볼 둘레를 사용을 할게요. 26.3cm였어요. 26.3cm에 10%를 뺄 거니까 0.9를 곱하면 23.67cm가 나와요. 이게 우리가 만들 양말 둘레의 길이가 돼요. 그러면 이거를 코수로 어떻게 바꾸냐면 아까 만든 1cm의 게이지를 곱하는 거예요. 1cm에 3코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23.67cm에는 몇 코가 들어가느냐 하면은 여기에다가 아까 1cm 게이지를 곱해주세요. 23.67 곱하기 3을 하면, 3코를 하면 이 양말 둘레 코수가 71.01코가 되라는 말인데, 이 숫자를 그대로 쓸 수는 없어요. 이 소수점을 우리가 만들 수도 없기 때문에 이 숫자를 올림을 하거나 내림을 해서 가장 가까운 4의 배수로 만들어 줄게요. 내림을 해서 68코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올림을 해서 72코로 할게요.
72코로 양말 둘레를 만들고요. 코수를 만들고, 그럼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toe-up도 그렇고 커프다운도 그렇고 양말 둘레 코수가 나오면 그걸 절반으로 나눠서 절반은 발등을 만들었고 절반은 발바닥을 만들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으로 나눠서 발등과 발바닥의 코수를 구할게요. 절반으로 나누면 발등에 36코, 발바닥에 36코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코수를 3분의 1로 나눌게요. 그러면 시작 코수를 구할 수 있는데요. 시작 코수는 36 나누기 3이니까 12코입니다. 이 12코로 코를 잡고 toe-up이기 때문에 두 단에 한 번씩 코를 늘리면서 바늘에 총 72코가 걸릴 때까지 늘리면 되는 거겠죠? 이렇게 시작 코수와 발 둘레 코수가 구해졌어요. 그럼 코를 잡아볼게요. 지난번 토업 영상에서는 Turkish cast-on으로 코를 잡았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toe-up의 코 잡기 방법인 Judy's Magic Cast-On으로 잡아보려고 해요. 저는 줄바늘로 언제나 그렇듯이 매직 로프 방식으로 뜰 건데요. 그럼 Judy's Magic Cast-On 해볼게요. 한 30cm 정도를 남기고 매듭을 만들어요. 이렇게 매듭을 만들면 이거를 바늘에 걸어주세요. 바늘에 걸 때는 이 실꼬리가 위로 올라가도록, 그리고 실 뭉치에 연결된 게 자기 몸쪽으로 오도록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줄바늘의 다른 한쪽을 이렇게 평행하게 아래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바늘을 오른손으로 잡고요. 손은 이렇게 V를 만들어서 실을 사이를 가르고 들어가서 딱 같이 이렇게 손에는 이렇게 쥐고요. 요게 기본 시작입니다. 이렇게 잡고 윗바늘과 아랫바늘에 한 코 한 코 번갈아 가면서 만들 거예요. 지금 아까 만든 매듭이 윗바늘에 걸려 있죠? 이미 한 코가 만들어진 셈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할 점은 아랫바늘에 코를 만들 때는 이 위에 있는 실을, 검지에 있는 실을 사용하고 윗바늘에 코를 잡을 때에는 아래에 있는 실, 엄지에 걸린 실을 사용할 거예요. 이걸 기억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위에 한 코가 있으니 아래 한 코를 잡을 차례인데 아래 바늘, 이 바늘 두 개를 동시에 위로 움직여서 위에 있는 실에 걸리게 해주세요. 위에 있는 실을 이렇게 감싸서 걸고 안으로 들어오도록. 다시 윗바늘에 있는 건 아래 실을 사용을 하는데 아래 바늘을 옮겨 아래로 바늘을 옮겨서 실이 바늘을 감싸고 들어오도록 해줍니다. 조금 타이트하게 짧게 잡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아랫바늘은 위로 옮겨서 위에서 감싸고 들어오고요.
위에 다시 코를 잡을 차례에는 아래의 실을 사용해서 실이 바늘을 감싸고 안으로 들어오도록, 항상 이 방향은 안쪽으로 실이 들어와야 돼요. 아랫바늘에는 윗실을 사용해서 바늘을 감싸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고요. 위에 바늘의 코를 잡을 때는 아래 실을 사용해서 감싸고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오도록 요거를 번갈아 가서 해주시면 돼요. 사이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게 제일 이것도 또 하나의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주디스 매직 캐스트온은 포인트가 딱 두 개인데요. 윗바늘에 코를 잡을 때는 아랫바늘 실, 아랫바늘은 위에 있는 실, 그리고 방향은 항상 이 안으로, 아랫바늘 실로 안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식으로 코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윗바늘과 아랫바늘, 이 바늘 두 개에 걸린 코 개수가 똑같아야 돼요. 짝수든 홀수든 상관이 없는데 이 위아래 개수는 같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각자 잡은 코수가 될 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시작코가 12코였죠. 그래서 12코까지 만들게요. 지금은 8코, 8코가 잡혀 있어요. 바늘을 감싸서 안으로 들어오고, 감싸서 안으로 들어오고, 감싸서 안으로, 감싸서 안으로, 감싸서 안으로, 감싸서 안으로, 감싸서 안으로, 감싸서, 감싸서 안으로. 조금 뒤로 당겨야겠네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감싸서 밖에서 안으로, 감싸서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잘 세볼게요. 13코를 잡았는데, 네, 이렇게 12코가 완성이 됐고요. 이거를 실 매듭이 풀리지 않게 요 뒤 있죠? 뒤를 잘 눌러서, 실 뒤를 잘 눌러서 바늘을 이렇게 방향을 뒤집었습니다. 요거를 여기가 실꼬리가 이만큼 남아있고 실 뭉치에 연결된 게 이렇게 올라가게 바뀌었을 거예요. 이거를 실을 한번 여기서 꼬아서 바꿔줄게요. 방향을. 실꼬리가 다시 위로 가고 뭉탱이가 아래로 오도록 그냥 실을 여기서 이렇게 꼬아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실꼬리는 일단 왼손에 바늘 쥔 손에 잘 잡아둘게요. 풀리지 않도록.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지금 코는 다 잡았는데요. 이 코는 setup round가 필요해요. 그래서 한 코를 쭉 떠줘야 되는데요.
바늘을 뽑고요. 아래쪽에 있는 바늘을 뽑아서 코드를 줄로 이동을 시켜주시고 실 볼에 연결된 실을 잡고 겉뜨기를 시작할게요. 여기는 지금 이 실꼬리랑 같이 꼬여있는 단이라서 풀리지 않도록 잘 잡고 겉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쭉 겉뜨기를 합니다. 이 단의 끝까지. 지금 우리가 뜬 이 첫 코가 실꼬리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부풀어 올라요. 좀 당겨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쭉 바늘을 끝까지 겉뜨기를 해주세요. 한쪽 바늘에 걸려있던 코드를 다 떴고요. 이렇게 다 뜨고 나면 바늘을 다시 돌립니다. 돌려서 이 줄에 있는 코드를 줄을 왼쪽에서 쭉 당겨서 줄에 있는 코드를 바늘로 옮겨주시고요. 지금 바늘에 있는 코는 쭉 빼서 줄로 옮겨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위쪽에 있는 코드를 뜰 차례인데요. 첫 코는 아까 맨 처음에 매듭을 만든 그 코예요. 그거를 이렇게 뜨고 나면 그 다음 코들은 사실 지금 다 돌아가 있어요. 바늘에 걸려있는 코가 이렇게 오른다리 왼다리라고 했을 때 왼다리가 바늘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겉뜨기를 할 때 항상 코의 모양은 이렇게 오른다리 왼다리, 오른다리가 올라가 있어요. 이 상태로 이렇게 떠야 겉뜨기의 모양이 돌아가지 않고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이 주디스 매직 캐스트온을 만들었을 때 이 바늘의 특성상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무늬가. 이 상태 그대로 뜨면 꼬아뜨기가 되거든요. 보이시죠? 여기가 이렇게 뿅 하고 여기가 삐죽하고 올라가 버렸어요. 여기는 예쁘게 말발굽 모양인데 여기도 아까 바꿔서 떴을 때도 괜찮은 모양인데 여기는 뭔가 도드라지죠. 이게 지금 꼬아뜨기가 돼버려서 그런 건데요. 모양이 이렇게 되지 않고 그냥 평범한 이 겉뜨기 모양으로 뜨기 위해서는 여기서 그냥 이게 지금 코가 뒤집혀 있으니까 이거를 꼬아뜨기로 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겉뜨기를 할 때 원래 앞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는데 꼬아뜨기 할 때는 요 뒤로 이렇게 바늘을 넣죠. 뒤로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를 하면 다시 평범한 겉뜨기 무늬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디스 매직 캐스트온을 했을 때 이 두 번째 바늘에 걸려있는 코들은 첫 코를 제외하고는 모두 꼬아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단의 끝까지 꼬아뜨기를 마무리했어요. 이렇게 되면 cast on이 다 됐고, 그 다음에 setup round까지 다 한 단을, 겉뜨기 한 단을 뜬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코늘림을 시작을 할게요. 코늘림은 오른코 늘리기, 왼코 늘리기를 진행할 건데요. 처음에 뜬 토업 양말 영상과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첫 코는 겉뜨기를 하고요. 그 다음 바로 그 사이에 오른코 늘리기를 이렇게 바늘을 뒤에서부터 걸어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앞에서 겉뜨기를 하는 오른코 늘리기를 했고요. 쭉 한 코 전까지 겉뜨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왼코 늘리기를 하고요. 왼코 늘리기는 뒤로 들어가서 앞에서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뒷바늘에서 겉뜨기를 해주고요. 바늘 뒤에서 그 다음에 한 코 겉뜨기. 요 오른코 늘리기, 왼코 늘리기 관련해서 자세한 영상은 제가 링크 지금 위에 카드로 첨부해 둘게요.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더 확실히 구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도 오른코 늘리기를 하고요. 오른코 늘리기를 하고, 이렇게 지금 실이 이 줄에 가까운 곳에 코들이 있을 때는 이 줄에 아무래도 힘이 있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 첫 코쯤에는 조금 더 뻑뻑하게 느껴질 거예요. 바늘에서 좀 빠지기도 하고 그것만 조금 조심해 주세요. 여유가 여기가 많지 않아서 줄과 바늘 사이가 그래서 조금 힘들 텐데 그것만 조심해 주세요. 빠지지 않도록. 왼코 한 코 전에서 왼코 늘리기를 합니다. 그리고 겉뜨기. 이런 식으로 지금 늘림단이 끝났어요. 그 다음은 두 단에 한번 늘릴 거니까 그 다음은 전체 겉뜨기 하는 평단을 뜰 차례예요. 전체 쭉 겉뜨기를 해줍니다. 한쪽 바늘에 쭉 겉뜨기를 다 했고, 그 다음에 계속 매직 루프는 이런 식으로 줄에 있는 건 바늘에 옮기고 바늘에 있는 건 줄로 옮기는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이쪽 바늘에 있던 코들도 쭉 겉뜨기를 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늘림단 한 번 그리고 평단 한 번을 진행을 했죠. 그러면 다시 또 늘림단을 할 차례예요. 오른코 늘리기와 왼코 늘리기, 요 한 코 뒤에서 오른코, 한 코, 마지막 한 코 앞에서 왼코 늘리기, 요런 식으로 늘림단을 이 바늘, 앞바늘, 뒷바늘에 다 해주시고, 그렇게 늘림단 한 번 하고 나면 평단을 한 번 하는 식으로, 처음에 우리가 양말 둘레 코수를 구했잖아요. 저는 아까 72코였고요. 72코가 될 때까지 두 단에 한 번씩 늘림단을 해주면서 발가락을 만듭니다. 그러면 발가락을 다 만들고서 다음 영상에서 발등 그리고 발꿈치 만드는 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